안녕하세요, 흑묘입니다. 이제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았죠? 그래서 오늘은 크리스마스 순록을 그려볼 거예요. 그럼 출발! 구독과 좋아요. 먼저 순록이를 은펜으로 스케치해줄게요. 사실 은펜으로 먼저 그렸다가 영상을 빼먹고 안 찍어서 지우고 다시 그리는 거예요. 뿔은 사랑스럽게 하트 형태로 그렸어요. 밑에 글씨는 reindeer라고 썼습니다. 저는 루돌프가 순록인 줄 몰랐어요. 사슴인 줄. 스케치를 다 해줬으면 흰색 마카주로 그려줄게요. 먼저 흰색 라인을 그려주었어요. 지금 쓰고 있는 붓 사이즈는 영호입니다. 영상 길이를 보면 엄청 짧죠? 짧은 만큼 금방 그렸어요. 라인을 다 해주었으면 명암을 넣어줄게요. 명암을 넣어주다가 초롱한 순록이 눈이 작아졌어요. 얇은 붓이어서 필기체 쓰기 어, 너무 어렵고요. 눈이 작아진 순록이의 눈을 키워줍니다. 음, 근데 허전하죠? 그래서 십팔 케이 금색 마카주를 가져왔어요. 근데 진짜 금은 아니랍니다. 색감은 정말 십팔 케이예요. 이 색으로 뿔의 장식을 그려줄게요. 새 거라서 한번 흔들어 주었고요. 콕, 콕, 콕. 반대쪽과 대칭으로 찍어주었어요. 차분하게 그려주면 어느덧 끝! 심플하고 귀여운 순록이 완성! 이렇게 두면 마카주가 오래가지 않아요. 그래서 피니셔와 음, 이때 둘러를 못 찾아서 손이 바들바들. 어디 갔니? 둘러가 흰색이랑 비슷하게 생겨서 전에 잘못 섞어 하, 찾았네요. 피니셔만 바르게 되면 살짝 유광이 나요. 그 둘러를 오 퍼센트 섞어준다면 더 매트한 느낌을 낼 수 있어요. 그럼 발라볼까요? 그림이 작아서 아주 조금만, 아주 조금만 섞어줄게요. 얇게 여러 번 발라줄게요. 저는 총 세 번까지 발라줬어요. 여러분은 이번 크리스마스 때 무엇을 하나요? 저는 이번 서울 일러스트 페어에 참가하게 되었어요. 혹시 오시게 된다면 엘하 공하 부스로 놀러오세요. 코로나가 빨리 줄었으면 좋겠네요. 짠! 이렇게 크리스마스 순록이 지갑 완성! 여러분 즐거운 연말 되세요. 유바! 구독과 좋아요. 서울페 티켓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인스타 레모나마 게시물을 확인해주세요. 후후후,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